중장년층에게 실제 취업으로 이어지기 쉽고 유망한 자격증 안내. 돌봄 및 사회복지 분야 자격증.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돌봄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어서 이 분야의 자격증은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합니다. 요양보호사, 생활지원사, 사회복지사. 기술 및 전문 기능 분야 자격증. 기술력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 자격증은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오랫동안 일할 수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. 공조냉동기계기능사, 지게차운전기능사, 전기기능사, 산업기사, 도배기능사, 방수기능사. 자연, 환경 및 교육 분야 자격증. 여가 활동의 증가와 환경 보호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이 분야의 전문가 수요도 늘고 있습니다. 숲 해설가, 산림교육 전문가, 문화관광해설사. 음식 및 서비스 분야 자격증. 실생활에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경험이 곧 경쟁력이 될 수 있는 분야입니다. 한식조리기능사, 바리스타. 자격증 선택 시 고려사항. 관심사 및 적성, 체력적 요소, 수요 및 전망, 교육 비용 및 기간.